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안 돼요? 한 번만. 우리 구독자분들 계좌.
제가 살면서 못 해본 게 별로 없는데 못 해본 게 있다면은 제대로 된 연애, 애기 낳기, 그리고 남자친구랑 싸울 때 인내해보기 이런 거 못한 거 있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사람이 언제 갈지 모르는 거잖아. 그래서 열심히 요리 컨텐츠 일단 하는 일을 그렇다고 제 성격상 때려치진 못해요. 방송 접고 그냥 연애하시면 되죠 이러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근데 전 그건 좀 곤란하고 제가 하는 일을 연애가 가능할 수 있게끔 컨텐츠 변화를 시켜놓고 남자친구를 사귀고 그 보통 여자들이 한다는 그 참는다는 거 그런 것도 해보면서 데이트 이런 것도 해보면서 애기 낳는 거 그런 것도 해보면서 알콩달콩 살다가 가려고요. 제가 못 해본 게 별로 많이 안 남아있어가지고 뭐 세계 정복이라든지 뭐 이렇게 와, 완대한 꿈은 제가 꾸지 않습니다. 뭐 대통령이라든지 이런 꿈은 없는데 그냥 그 평범하고 사소한 게 생각보다 어렵잖아요, 여러분들. 그쵸? 그거 해볼 거예요. 그거 흥분이 기다려요. 음. 기다려요. 할 거야. 컨디션이요? 지금 영 점 이 퍼센트요. 슬슬 잘 시간이 됐지요? 음, 드라마다 보-, 좀 보다가 자려고요. 저도 뭐 딱히 엄청난 뭐 스트레스를 푸는 취미는 없지만 저도 저만의 이제 드라마라든지 웹툰을 보는 시간 두 시간 정도는 하루에 필요해요. 그래서 나만의 이렇게 나만의 취미생활? 드라마 한두 편 보고 자기? 이 정도는 해줘야 돼, 나도. 뭐 셀리야 방송 끝나고 뭐 그 시간 또 무슨 일 하고 무슨 일 하고 무슨 일 하면 너 모든 걸 다 끝낼 수 있잖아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의 방송 끝나고요. 청소도 안 할 거고요. 저거 정리도 안 할 거예요. 딱 끄면요. 이대로 씻고 드라마 두 개 보고 잘 거예요. 저한테 내일 일어나서 저게 만약에 정리가 안 돼 있다면 제가 자고 일어나서 피곤해서 안 한 거니까 왜 안 했냐고 하지 마요. 방송 끝나고 왜 한 시 잤는데 안 했어요? 이런 거 하지 마요. 왜냐면 나도 내 취미생활이 있거든. 나도 내 스트레스 풀어야 되거든요. 드라마 두 개 보고 잘 거니까 저한테 저거 안 돼 있거나 이건 치울 거예요. 이건 자고 일어나서 치울 건데 방송 키기 전에 저를 두세요. 알았죠? 이 정도의 개인적인 여유는 인정해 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떻게 사람이 하루 종일 일만 하면서 삽니까? 음.